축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코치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한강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어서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제 앞에 있는 이 제품인데요. 제가 전에 리뷰했던 넷핏 에프지에이지 모델이랑 다른 게 전혀 없어 보이죠? 차이점을 한번 찾아보실래요? 육안으로 보기엔 이게 그냥 조금 더 사용한 흔적만 있는 동일한 축구화 같아 보이잖아요. 자세히 보시면 제가 이쪽에 들고 있는 축구화가 스터드 개수가 훨씬 더 많죠? 네, 이 모델은 MG, 즉 멀티 그라운드 용으로 나온 모델입니다. 천연잔디, 인조잔디, 그리고 맨땅, 모래구장에서 모두 사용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네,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 두 가지 기준을 가지고 한번 평가를 해볼 건데, 첫 번째 방향전환, 두 번째는 킥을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ope. Nope.
네, 여러분 이렇게 모래구장까지 마무리를 지었고요. 물론 체감상 어느 정도 차이가 있지만 제가 신어봤던 모든 축구화들 가운데 범용성이 가장 좋은, 활용도가 가장 높은 축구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만약 하나의 구장만 정해놓고 지속적으로 거기에서만 차는 게 아니라면 모든 종류의 구장에서 무난하게 사용이 가능한 이 MG 모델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쾌한 영상으로 돌아오는 남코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